안녕하십니까. 해얼TV 정상호입니다. 독일의 철학자 니체는 19세기 중반에 태어나 20세기 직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25살에 스위스의 최초 대학인 바젤대학의 최연소 교수가 되었지만 교직에 몸담은 기간은 불과 10년 남짓이었습니다. 그 후 요양을 위해 유럽 여러 군데를 여행하며 독특한 저술과 사색을 이어갔죠. 니체의 철학은 칸트나 헤겔처럼 장대한 체계로 정리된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난해하고 복잡한 이론을 전개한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현대 지성에 큰 영향을 미쳤죠. 한마디로 그는 철학뿐만 아니라 정신문화 전반에 큰 발자취를 남긴 사상가라 할 수 있을 겁니다. 한 예로 슈트라우스의 교향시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는 니체의 저서에서 유래된 것이죠. 또 영화 토리노의 말은 니체 사상을 모티브로 하고 있죠. 그는 당시 기독교적 도덕을 비판했습니다. 지나치게 내세적이라는 것이죠. 그에게 중요한 것은 그런 내세가 아니라 현실의 진리나 선, 도덕이었죠. 쉽게 말해 삶의 철학이었습니다. 니체의 철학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철학처럼 어렵지 않습니다. 조금만 읽어봐도 신경이 빳빳하게 서는 신선함과 함께 묘한 흥분까지 느껴지죠. 왜냐하면 우선 그의 문장이 핵심을 곧장 찔러오는 스타일이거든요. 그 안에서 날카로운 통찰력과 강인한 생기, 불굴의 영혼, 보다 높은 곳을 향하는 굳은 의지, 이런 역동적인 에너지가 살아서 펄떡거리는 것 같거든요. 저 혼자 보기가 아까워서 그의 통찰 명언을 모아봤습니다. 분야별로 짧게 몇 차례 나눠서 만나보겠는데요. 그리고 일부에서 니체가 반유태주의자나 여성 혐오주의자, 파시즘과 전체주의를 옹호했다고 오해하고 있는데 이것은 잘못 알려진 사실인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Her alarm goes off and she gets up to watch the morning news.
첫걸음은 나 자신에 대한 존경. 인생을 완성시키려면 맨 먼저 자신을 존경하는 것부터 시작하라.
Doesn't work no more, but tells a lot of stories about her youth.
아직 아무런 실적도 이루지 못한 나를 인간으로서 존경하라.
Drinks more lately and got pills in many different colors too.
그것은 자신의 가능성을 열어 꿈을 이루게 한다.
Morning light is showing, she moves the chair to look out at her view.
풍요롭게 사는 방법. 같은 것도 사람에 따라 이끌어내는 결과가 다르다.
But a shop was right across the street. It stands where the sunrise used to be.
그것은 보통 능력의 차이에서 오는 것이라 여겨진다.
In the afternoons on the couch to read those two old pictures and memories.
그러나 사람은 대상이 아니라 대상에 의해 촉발된 자신 안에서 무엇인가를 이끌어내는 것이다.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결국 풍요로운 대상물을 찾을 것이 아니라 자신을 풍요롭게 만들어야 한다.
Our heroes so brave and bold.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they got old.
자신이 주인이 되어라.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자제는 내가 현실에서 행해야 하는 것이다.
Our heroes so brave and bold.
하루에 한 가지 작은 일이라도 자제를 각오하라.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욕망에 끌려가지 말고 자신의 행동을 확고히 지배하는 주인이 되는 것이다. 하루의 끝에 반성하지 마라. 일을 끝내고 하루를 마치고 차분히 반성한다. 그러면 나와 남의 잘못을 깨닫고 결국 우울해지고 만다. 지쳐있기 때문이다. 지쳤을 때는 반성도 일기 쓰기도 하지 말아야 한다. 스스로가 한심하게 여겨지고 증오심이 느껴질 때에는 지쳤다는 신호라 여기고 충분히 휴식하라. 그것이 나를 위한 최선의 배려다. 니체의 이 말은 제가 경험한 것이라 여러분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은 내용입니다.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일기를 써왔습니다. 학교에서 배운 대로 자기 직전에 썼죠. 그러다가 언제부터인가 잠들기 한두 시간 전이나 낮으로 시간을 당겼습니다. 어느 때는 아침에 쓰기도 했죠. 자기 직전에 쓰면 피곤해 머리가 맑지 않아 결론만 형식적으로 옮겨 적기 바쁘고 글씨도 남필이 되더라고요. 지쳤다면 잠을 자라. 자기 비하에 빠졌을 때, 모든 게 귀찮게 느껴질 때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여행? 술? 그 어떤 것보다 제대로 된 식사를 하고 휴식을 취한 뒤 깊은 잠을 자는 것이 가장 좋다. 그것도 평소보다 훨씬 많이. 그런 후 잠에서 깨어나면 한결 충만해진 자신을 발견할 것이다. 자신을 멀리서 바라보라. 사람들은 자신에게 너그러우면서도 남에게는 엄격한 잣대를 들이댄다. 어째서 그럴까? 자기는 가까이에서 바라보지만 남은 먼 거리에서 윤곽만을 어렴풋이 보기 때문이다. 니체의 이 말을 들으면 내로남불이라는 낱말이 생각납니다. 그런 분들에게 처방하면 좋은 말이죠. 친구를 바라기 전에 자신을 사랑하라. 자신을 상대해줄 친구를 절실히 바란다. 왜 그럴까? 고독하기 때문이다. 왜 고독한가? 나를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나를 사랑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힘만으로 무엇인가에 노력을 쏟아야 한다. 자신의 다리로 높은 곳을 향해 걷지 않으면 안 된다. 그것은 마음의 근육을 단련시키는 고통이다. 왜? 의 답을 찾으면 길이 보인다. 수많은 방법론과 유명 경영자의 성공 노하우를 읽어도 나에게 맞는 답을 찾는다는 보장은 없다. 자신이 왜에 대하여 깨닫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다. 내가 왜 그것을 원하나? 왜 그 길을 가려 하나? 그 의문에 답할 수 있다면 간단해진다. 어떻게 해야 할지 곧 알 수 있다. 그 후 남은 일은 그 길을 걸어가는 것뿐이다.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You'll always be my night.